불러줘요 노래. 준비가 됐습니까? 네, 네, 네. 오케이, 가봅시다들줘요 가봅시다. <laughs> <안 돼, 우리. 웃음> <laughs> 아, 노래. 때도를 사랑해. 지만아 곁에 있는 사람이 너무 와, 아름다워, <웃음> 아름다워. <웃음> 너를 오, 위해. 오, 예. 오 예. 줄수 없는 나인걸 하는를 <laughs> 위해서 <laughs> 마그날 <마르는 웃음> 오면 <laughs> 웃으며 다시 그 감사합니다. 오, 오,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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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대박. 아니 뭐야? 고마워 대다. 왜왜 다시 목소리가 돌아왔지?